주님께서 칠 절에 귀한 열매를 바라고, 우리는 무엇을 바랍니까? 주님의 그 약속 분명히 열매를 주실 것이다. 지금은 삶 속에서 너무 고난의 그 밤이 나를 덮친다고 해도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소망의 아침은 분명히 다가옵니다. 내가 눈물로 씨앗을 뿌렸다면 주님께서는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. 귀한 열매를 바라고, 그리고 잠잠히 주님의 구원을 바라는 사람은, 준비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분명히 복 주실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모습이 다릅니다. 결코 원망하지 않습니다. 불평하지 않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에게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더 그 사람을 정말 참고 안아줍니다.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. 주께서 가까우시니라. 빌립보서 사 장에 말씀하십니다. 우리의 관용을, 우리의 너그러운 넓은 마음을 많은 사람에게 알게 해줘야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주님의 강림이, 재림이 가깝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담대하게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 가운데 인내하는 겁니다. 팔 절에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. 내 마음을 굳게 하는, 내 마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. 어떻게 굳게 할까요? 십삼 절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? 저는 기도할 것이요. 주님의 능력이 아니면은 우리는 마음을 굳게 하지 못하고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은 우리는 인내할 수 없습니다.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셨습니다. 하나님께 구하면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고난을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. 우리의 힘으로는, 능력으로는 그 모든 고난을 인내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이 많은 사람이면 그 시간만큼 인내할 수 있고, 하나님과 대면해서 더욱더 간절히 기도한 사람은 그 기도한 만큼 인내할 수 있고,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? 저는 기도할 것이요. 고난을 견디기 위해서, 그리고 그 고난을 피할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능히 감당하고 인내할 수 있기 위해서 하나님, 이 무거운 짐을 좀 치워주세요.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, 이 코로나 빨리 해결해 주세요. 그런 기도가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이 기간 중에, 이 고난 중에 내가 어떻게 주님을 신뢰하고 기대하고 의지하는 가운데 주님이 나를 통해서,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구하는 겁니다.